애플 정품 전원 어댑터 이십 더블유 유에스비 C는 C타입 입력 단자를 가지고 있으며 본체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유선 충전만 가능하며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. 충전기 포트는 한 개 있습니다. 상품 가격은 십팔 퍼센트 할인된 이만 이천구백 원입니다. 이 상품은 총 육만 삼천이백구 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인기 상품입니다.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로랜텍 아이폰 고속 충전기 플러스 아이폰 케이블 호환 PD C to 팔 핀 세트는 애플 팔 핀 출력 단자와 C타입 입력 단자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세트는 본체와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으며 길이는 이 미터입니다. 이 상품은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만 오천백오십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상품평은 총 천삼백삼십일 개가 달렸는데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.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고타야 삼 인치 일 맥세이프 충전기는 아이폰, 갤럭시, 애플워치 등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고속 무선 충전기입니다. 무선 충전이 가능하며 충전기 포트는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또한 고속 충전이 가능하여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. 제품은 본체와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으며 리뷰를 확인해보면 구매자들이 만족하는 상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추가적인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